안녕하세요. 바이키 동대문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알톤 RCT 엔도 모델인데요. 이 모델은 일상 생활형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굉장히 가성비가 있는 모델입니다. 네, 간략한 스펙 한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기어는 시마노 투어니 뒷드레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에 sprocket은 이제 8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더블 크랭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물질이 이제 묻지 않게 커버가 씌워져 있는 모습이고요. 총 16단의 기어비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모두 시마노 구동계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프레임 차체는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네, 핸들바 쪽 오면은 브레이크 시스템은 시마노 MT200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방식이고요. 전방에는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푹신한 승차감과 충격 흡수를 해주는 서스펜션이고요. 네, wheelset은 이제 700C 사이즈의 wheelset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700에 45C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두꺼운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저희 매장에 이제 입고된 컬러는 총 3가지 컬러가 입고되었고요. 앞에 보이시는 컬러는 다크 그레이 컬러가 있고요. 자, 이 제품은 이제 자전거 금액은 30만원 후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거기에 이제 짐받이, mudguard 추가 비용이 발생을 하고요. 시마노 부품이 전반적으로 들어가고 또 앞에 전방에 서스펜션까지 장착된 이 하이브리드 모델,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모델이고요. 퇴근이나 가끔 운동 마실용으로 타실 수 있는 다목적 하이브리드 찾으신다면 알톤 RCT 제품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궁금하신 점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